맞춤법 빌런입니다. 이제 오늘 그 전문적으로 해야 되는. 귀신이 고칼로리가 무슨 뜻이야? 뭔 소리야? 아니 귀신이 <laughs> 고칼로리야. 귀신이 왜 고칼로리라는 건데? 귀신이 고칼로리라잖아. 뭐라는 거지? 그 있잖아, 속담에서 귀신이 고칼 노릇이라고? 아, 이응 이응. 귀신이 고칼로리라니. 내가 귀신이었으면 너무 서럽겠다. 영혼의 무게가 와 정말. 리프트 사용 방법. 문 센스 부딪히지 말 것. 자동 정지 멈침. 사용상 스위치 no touch. 씨발 여기는 진짜 탈출해야 되겠는데? 내가 배에 탔는데 이렇게 써놨으면 나는 일단 나올 거예요. 그 안에 누가 마피아가 있다는 건데 이거 쓴 새끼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사생활 침해. <laughs> 어, 지뢰 사정. 와, 저거 검색할 정도면 진짜 지뢰다 지뢰야. 와, 밟으면 터지는 거네. 와, 오엠알 카드. <laughs> 와, 네이버 엔딩 스토리. 야, 씨발 네이버야. <laughs> 네이버 엔딩 스토리. 임신 공격. 어, 어. 삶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이후. 어. 근데 또 맞는 표현이긴 하잖아요. 그 사람의 삶과 고인의 <laughs> 명복을. 와, 무섭고 새로운 맞춤법 파괴를 발견했다. 멘토로 삶기 좋은 인물. 방금 다음 팟에서 엄청난 맞춤법을 보았다. 수박 겁탈기. 수박 겉핥기가 아니라 수박 겁탈기. 아, <laughs> 이제 어. 정혜선 발성은 팝 발성으로는 나무랄 데가 없는데, 와, 씨발 진짜. 어. 수업 시간 때 몰래 막대 사탕 껍질 까다 들켜서 가혹행위 한 기억? 가혹행위가 보임? 팔굽혀펴기 자세랑 비슷한데 한 손으로 자기 체중을 버티는 거임. 두 발은 의자보다 약간 높은 곳에 걸쳐놓고. 가혹행위 아니야? 어... 너네 이것보다 심한 맞춤법 아는 사람? <laughs> 흐흐 씨발. 진짜 갈 거야? 엉, 마마 이런 중청공이라고 가야지. 아 제발 남아 이런 중청금이라고. 돌았나 진짜. 그거나 그거남. 마마를 왜 잃어? 빅맘이야? 씨발. 중청공 어찌 부모를 잃으셨소. 폰 좀 봐. 곱셈추이라고 아무도 안 나오나? 아 진짜.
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면 논란이 있겠는데, 와, 댓글창에서 존나 싸울 것 같은데. 김준표 티비 수위 미쳤다. 일해라 절해라 하는 놈. 야, 돈 언제 갚을 거야? 어, 지금 줄게. 계좌 번호가 뭐야? 계좌 번호 부르라니까. 하, 발암물질? <laughs> 발암물질. 제 친구들은 발암물질을 다 마신 건데 이제 암 걸려 죽나요? 화장품에 발암물질 들었나요? 제가 아는 아주머니가 그러시는데 <laughs> 화장품에 발암물질. 와. 성수기라 좀 더 적은 데면 서해 쪽이 조, 적을 텐데? 성수기가 뭐야? 한참 더워서 사람들이 많이 보일 시기. 아, 근데 여러분 진짜 있어요? 저는 끊거든요, <laughs> 관계를. 이러면. 제가 이런 부분에 되게 민감한가 봐요. 아, 왜 이렇게 막 불안장애 올 것 같지? 공황장애가 막 씨발 막 어. 전 너무 추워서 방콕. 에헤이, 그렇게 집에만 있음 못 써. 난 요새 맨날 돌아다니는데 역맛살이 꼈나? <laughs> 씨발 크래미가 꼈네 얘는. 누나, 나 누나 좋아해. 나 누나랑 만나고 싶어. 누나 생각 음 어때? 음, 지금처럼 과 선배 후배가 좋을 것 같은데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. 기분 좆 같은데? 이건 안 틀리네 또. <laughs> 왜 그러냐? 얘 술 먹었니? 어, 네 생각에 술 먹었다. 왜? 꼽으세요 누나? 진짜 하나도 안 틀리네요. 누나 지금 그 새끼 상처 다 내가 낫게 해준다고. 나 누나한테 올인할 수 있어. 그래도 싫어? <laughs> 그 새끼 상처를 낫게, 그러니까 그 새끼가 상처를 더 많이 퍼뜨리게 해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새끼랑 팀을 맺어서 <laughs> 같이 때린다는 얘기인데, 한 대 때릴 때 그 새끼가. 신라시대에 역적에게 오라를 받아라 라는 말이 무슨 뜻이죠? 역적에게 오라를 받아라 라고 말할 때 쓰이는 오라의 뜻은 도둑이나 죄인을 묶을 때 쓰던 붉고 굵은 줄을 말하는 것입니다. 또 다른 답변을 보려면 화면 아래로 스크롤 해주세요. 씨발, 이 밑에 있는 그, 나 이거 사진 봤어. 그 야구 동영상에 나오는 묶는 법 있잖아요. <laughs> 씨발, 어떤 미친 새끼가 그 밑에다가 그렇게 묶인 거 <laughs> 사진으로. 신기한 맞춤법을 봤다. 힘들면 시험 시험 하라고. 맞는 얘기긴 하네요. 내일이 시험이니까 시험 시험. 밥 비빌 때 고추 참치가 낫냐 야채 참치가 낫냐. 뭘 자꾸 씨발 이렇게 임신을 해서 배란을 하고 수정 착상을 하는지 <laughs> 모르지. 초음파 해봐야 알걸. 하...
아름답습니다. 진짜 대단하다. 맞춤법 틀린 것 중에 오늘 최고를 보았다. 장래의 희망. <laughs> 어우, 연락 안 하고 싶었는데 진짜 더 이상은 한계다. 나는 아직도 네가 내 인생의 반려자라고 생각하는데, 하여자는 들어봤어도 반려자는 또 낫다는 얘기겠죠? 여쭐 게 있어 메일 보냅니다. <laughs> 중지한입 하시죠. <laughs> 이거 읽고 이 새끼가 나 매기는 건가 했다. <laughs> 맞춤법 빌런이 또 이건 써먹어야 되겠다. 여쭐 게 있어 메일 보냅니다 하고 이 사진 보낸 다음에 좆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보낸다든가. 이거 괜찮네. 어, 에볼라 환자 귀국 반대, 흉흉한 미국. 솔직히 어쩔 수 없지. 걸리는 순간 인생 종친 거 아닌가? <laughs> 아, 치사율. <laughs> 어. 쟤네 집 밥통은 구십 퍼센트인가 보네, 확률이. 음. 이번엔 가본 맛집은 너무 맛있어서 그 맛을 가늠할 수 없었어. 어, 씨. 넌 진작부터 헤어질 마음 갖고 있었으면서 날 등신 취급했어. 어, 맞는데요? 자기 소개를 정확하게 등신 입증을 해버렸네. 와. 음. 난 지금 너무 놀라운 맞춤법을 봤다. 불알이던 등. <laughs> 아.